안녕하십니까, 가을산행입니다. 오늘도 주일 예배를 마치고 잠시 산행을 나왔습니다. 이 산지는 경사가 사십오 도 정도 되는데, 어, 지난주만 해도 산행을 할, 할 때는 땀이 흐르고 그랬는데 지금은 산행을 해도 춥습니다. 기온이 급강해서 우리 구, 구독자 여러분들, 또 제 채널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, 난을 취미로 기르시고 계시다면 온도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 시간부터 산행을 시작할까 합니다. 좋은 난개체도 만나면 좋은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을 산행이었습니다. 아, 추워서 말이 잘 안됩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가을 산행입니다. 칠 부 능선쯤에 올라오니 이러한 난개체가 보입니다. 기부 쪽 가해로 약간의 반이 들어있는데 어, 잎속은 카랑카랑합니다. 후육질이네요. 이 녀석은 데려다가 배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위쪽에도 예, 난이 보이는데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경사가 아, 너무 심합니다. 와, 입이 입엽에 카랑카랑합니다. 완전 후육질이네요. 신화철이. 근데 특출한 의미는 가지고 있지 않네요.
아, 이 꽃대도 달려 있습니다. 꽃대가 보이시나요? 꽃대를 잘 덮어주고 이 난초는 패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을 산행이었습니다. 이 난초를 채란을 하고 보니 생강근이 엄청 있습니다. 아, 뿌리도 짤막하고 이 난초 떡잎장이 중배가 약간 부르면서 아, 기대주로 기대주로 배양을 데려다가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생강근은 이 자리에 잘 묻어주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팔 분 능선쯤 올라오니 이 개체 난이 보입니다. 이 모촉은 별다른 점이 없는데요. 신화촉이 아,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끝으로 산만이 살짝 걸려 있는 것도 같고요. 이 바위 밑에 자리를 잡아서 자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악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신화가. 이 난초는 채란을 하지 않고 아, 내년에 와서 다시 확인해 보기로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